네, 벤츠에서는 EQS, S클래스급인데 크기는 좀 많이 좀 작아 보이긴 합니다. 저쪽 왼쪽에는 EQE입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씁니다. EQC나 EQA 같은 경우는 기존 내연기관 모델 그대로 썼는데, 내연기관을 전기차화 했지만 이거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나와 있는 EQS와 EQE 모델이 되겠습니다. 후드나 뒤쪽이 되게 날렵하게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차가 좀 작아 보이는 느낌을 받기는 합니다. EQE 모델입니다. EQS하고 상당히 비슷한 라인을 가지고 있어요. 저 뒤쪽에 보이는 게 EQS고 이쪽 앞에 있는 게 EQE 모델이 되겠습니다. 외형, 실루엣은 거의 상당히 비슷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저쪽에 보면은 EQS 후면부 모습이죠. 이쪽으로 돌아오면 EQE 모습입니다. S나 E나 큰 차이가 없어요. 다시 좀 가까이서 보면 이런 모습을 하고 있죠. 후면부 리어 라이트도 거의 동일한 방식으로 보여져요. 보통 펜더 같은데 어떤 표시를 하거나 이제 가니쉬를 하는데 A pillar 밑에 이렇게 유리 부분이 있어요. 거기에다 EQE라고 표시를 했어요. 에디션 1 이렇게 돼 있어요. 헤드라이트는 두 개로 구성되어 있네요. EQS 모델의 전면부고요. EQE 모델의 전면부입니다. 거의 비슷한데 그릴 부분을 표시하는 부분이 좀 다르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세로 형태로 되고 이쪽은 약간의 휘어진 원형 형태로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좀 달라 보이네요. 도어 핸들은 flush 타입으로 들어가고 나오는 그런 방식이네요. 여기 안에도 라이트를 넣었어요. 이런 세밀함도 역시 네, EQE 모델 안에 있습니다. 이에 루프가 있어, 선루프가 있어 가지고 이게 오픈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머리가 괜찮은데 그렇지 않으면 머리가 닿습니다. 머리 공간이 닿고, 여기 시트도 되게 방석 부분이 좁아요. 그리고 뒤쪽으로 좀 많이 기울어 있어요. 뭐 뒤쪽으로 기울어서 이렇게 하면 머리가 안 닿긴 한데, 이게 조금 불편하네요. 이게 시트도 너무 기울어 있고, 상대적으로 등을 좀 많이 기울다 보니까 이렇게 무릎 공간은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근데 시트를 너무 많이 기울였어요. 그리고 전면부에는 요새 새로 쓰는 벤츠 스크린이죠. 하나화 돼 있긴 하지만 하나는 아니고 세 개의 디스플레이를 연결한 그런 방식이에요. 시트 조절하는 버튼이 밀려나는 게 아니고 터치 방식이에요. 살짝. 예. 들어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살짝 누르기만 하면 돼요. 되고 다 인식을 해요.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Frameless 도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봤는데 다 이중접합 유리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운전석에는 이중접합 유리, 2열에는 그냥 일반 유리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손잡이는 다 답답하지 않을까, 이 뒷공간이 좀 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실 그렇게
네, 후면부도 이제 쿠페 스타일로 닦고 있고 리어 스포일러가 있어요. 네, 트렁크 좀 열어볼게요. 네, 트렁크가 아주 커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